춤추다가 어딜 뛰어가서 이제 거기를 이 닭 가지고 이제 탁 들어가면 닭을 한번 이렇게 던지니까 이 닭이 뱅글뱅글 돌더라고. 그거 끝나고 나서 무섭다고 생각했지 그때는 무서운 것도 몰랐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손이화만신입니다.
영가가 사실 실려서 가장 무서웠던 일화.
제일 무서웠던 건 내가 애동이 때지. 뭐가 뭔지 모르잖아 그때. 우리 친구 아들이 죽은 거야. 사람들 심리가 빠져 죽은 데를 원하잖아. 여기서 빠져 죽었다 뭐 이렇게. 정악도 어머니나 같이 오신 분들은 그때 물에 빠져 죽었으니까 넋 건진다고 수리조합을 갔어요. 어머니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왜 날 시키냐고 했더니 애동이들은 <laughs> 연금에서 잘 안 되는 거야. 아, 이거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내림굿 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여기다가 소청을 매주고 닭 한 마리를 갖고 네가 가고 들어가고 싶은 데 들어가라는 거야. 어머니가 시키니까 해야지 어떻게. 춤추다가 어딜 뛰어가서 이제 거기를 이 닭 가지고 이제 탁 들어가면 닭을 한번 이렇게 던지니까 이 닭이 뱅글뱅글 돌더라고. 그거 끝나고 나서 무섭다고 생각했지 그때는 무서운 것도 몰랐어요. 들어가갖고 넋을 건져갖고 이제 나오는데 이 발이 발바닥이 등으로 오고 등이 밑으로 내려간 거예요. 삼백육십 도 도른 거야, 백팔십 도로. 친척들도 와 있고 동네 아주머니들도 와 있고 사돈네도 와 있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발이 비틀어지니까 여동생이 내가 이제 쓰러져, 이제 망자가 실리면 쓰러지잖아. 그러면 막 방으로 흔들고 일어나라고 그러는데 이게 경직이 돼갖고 발이 이렇게 됐는데, 언니 우리 언니 발이 왜 그래요? 뭐 뒤집어졌어요? 뭐 막 이러고 그러는데 나중에 그 소리가 들리더라고 이제. 그러니까 혼이 깨지는 거, 깨는 거지 이제 넋을 받아들였으니까. 그 넋 건지는 찰나에 생각은 안 나는데 온몸에서 내가 얼마나 땀을 흘렸는지, 물도 젖은 것도 있지만 땀도. 그때 혼 불러서 혼 안 들으면 난 그 혼하고 같이 간다는 거 아니야. 근데 그 넋을 건지고 와서 쓰러지고 나서 이 몸이 얼마나 경직이 됐는지 물귀신이 잡아당긴 거야, 걔는. 그때는 애동이 때는 모르잖아. 물귀신이 뭔지 뭘 알아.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죽었는데 물귀신이 발을 잡아 당기니까 나올 수가 없었던 거야. 발이 이렇게 뒤집어 이렇게 해서 갔는데 이렇게 그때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무서웠어요. 그러니까 내 어머니한테 뭘 했죠. 아, 이렇게 힘든 걸 왜 날 시키냐고. 아우, 그때 진짜로 무서웠고 두렵기도 하고, 그래서 그렇게 몸이 뒤틀어졌으니까 걔는 물귀신이 잡아 당겨서 못 나가게 해서 이게 틀어지고 지가 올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지가 오르는 게 귀신이 잡아서 막 비틀은 거지 뭐야. 뒤틀어서 쭉쭉 내려간 거지. 그런 일화가 있었어요. 아니, 그래서 진진오기는 그때 일이 두라도 다른 선생님이 하셨지 저는 그 후로는 잘 안 했어요. 너무 무서웠고 그 몸 경직됐던 것이 잘 안 풀렸어요. 삼 일을 갔어요. 그래서 거기서 너 건지러 갔다가 혼이 안 들어오면, 내 혼이 안 깨지면 같이 가는 거야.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얘기하자면 또 많지. 그러니까 오늘은 이것만 할게요.